반도체 종목들의 지난, 어, 일 년간의 주가 등락의 폭을 보면은 작년 일월 초부터 십이월 말까지 보면 몇십 퍼센트씩 많이 떨어졌어요. 근데 지금 일 년간 눌러보면 이제는 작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지금 현재 일월 이십오일까지 그러면 올 초부터 지금까지 상당히 많이 올랐거든요. 주가가. 특히 반도체주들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일 년간을 보면 에이에스엠엘이 플러스 사 퍼센트, 티에스엠씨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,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, 삼성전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. 작년 일 년간만 보면 반토막 이상 났죠, 엔비디아. 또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났어요. 근데 지금 올 초에 한 달도 안 됐는데 급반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하락의 폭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오 년간을 보면 가장 높은 것이 에이에스엠엘이에요. 에이에스엠엘은 이백삼십 퍼센트. 그러면 삼 점 삼 배예요. 오 년 투자했어요. 일억을 투자하면 삼억 삼천. 두 배가 아니라 두 배면 백 퍼센트 아닙니까? 티에스엠씨가 두 배예요. 백이 퍼센트. 천만 원 투자하면 이천만 원. 일억 투자하면 이억. 그런데 에이에스엠엘은 티에스엠씨보다도 훨씬 높아요. 엔비디아보다도 높아요. 엔비디아가 이백십팔 퍼센트. 그런데 삼성전자가 이거에 비하면 참 초라하죠. 삼십사 퍼센트. 그래서 국내 개별 종목들 보면은 이것보다는 같은 반도체라면 지금 새로 나온 에이에스 반도체 나왔죠. 글로벌 반도체. 어, 에이에스 글로벌 반도체 탑 포예요. 이름은 정확히. 십일월에 시작했습니다. 이거 보면 에이에스엠엘 이십 퍼센트, 티에스엠씨 이십 퍼센트, 엔비디아 이십 퍼센트, 삼성전자 이십 퍼센트 이렇게 비중 갖고 있어요. 참 비중이 참 잘 돼 있어요. 그러면 앞으로도 점점 좋은 것들이 이 이티에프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점점 좋은 걸 개발을 해낼 것 아닙니까? 그동안은 미국에 투자하게 되면 달러로 투자했어요. 반도체. 그런데 필반나가 나와서 얼마나 인기가 좋습니까? 시가총액이 금방 미국 tech top 텐과 마찬가지로 조 단위로 올라섰어요. 그런데 필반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 종목 삼십, 평균 삼십 개 종목에 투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반도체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. 그런데 에이에스 글로벌 반도체가 또 새로 나왔어요. 이것은 일 등부터 구 등까지. 반도체, 필라델피아 반도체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의 종목 중에 일 등부터 구 등까지만 투자해요. 그리고 그 하나가 바로 삼성전자가 들어가서 열 종목에 투자해요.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중에 top class만 일 등부터 구 등까지 더하기 삼성전자예요. 그러니까 지난 일 년간, 특히 일 년간에 보면은 수익률을 보면은 이거 확실하지가 않죠. 일 년간은 등락의 폭이 심하니까 점점 길게 봐야 되죠. 오 년간만 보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져 있고 에이에스엠엘, 티에스엠씨, 엔비디아가 훨씬 높아요. 그러면 어떻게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? 당연히 묶어서 이십 퍼센트씩 투자하는 게 좋죠.
에이에스엠엘, 티에스엠씨, 엔비디아, 삼성전자 이십 퍼센트씩 팔십 퍼센트 아닙니까? 거기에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여섯 종목이에요. 어, 일 등이 시가총액 일 등이 엔비디아, 그 다음 티에스엠씨, 삼 등이 에이에스엠엘, 사 등이 브로드컴이에요. 오 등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, 육 등 퀄컴, 칠 등 인텔, 팔 등 에이엠디, 구 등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. 이렇게 해서 종목이 아홉 개에다가 어, 삼성전자까지 포함한 거예요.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새로 나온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 사 플러스입니다. 이것이 이미 상장하기 전에 좋은 종목들은 이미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죠. 계속 새로운 종목들이 상장을 해요. 그러나 중복되거나 별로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럴 땐 제가 말씀 안 드리지만 좋은 것들은 꼭 설명을 드립니다. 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 상장했어요. 이제 두 달 십 일 경과했습니다. 그런데 시가총액은요, 구십이억밖에 안 돼요. 아주 미미합니다. 삼성전자 하나에 투자하는 것과 앞으로 삼 년, 오 년 후에 주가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봐야 돼요. 필반나, 삼성전자, 그 다음에 어, 에이스 반도체, 이것을 보면 어, 지금 두 달밖에 안 됐으니까 연중으로 지금 반도체가 제일 많이 올랐거든요. 삼성전자 십오 퍼센트 상승, 필반나 십사 퍼센트 상승. 근데 에이스 반도체가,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가 십팔 퍼센트 상승. 지금 한 달도 안 되는 거 보고 결정 낼 수는 없죠. 그러나 적어도 삼 년, 오 년은 봐야 되지만 일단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앞으로 삼성전자, 필반나, 에이스 반도체, 이것은 원화로 투자하는 이 반도체에 투자하는 종목들이에요. 앞으로 이 세 가지의 종목들의 주가의 변동을 한번 봅시다. 어떻게 변하는지 앞으로 일 년 후, 삼 년 후, 십 년 후, 오 년 후 우리는 계속 같이 할 것입니다. 그러면 주가 변화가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. 또 코덱스 팡 플러스도 마찬가지예요. 코덱스 팡 플러스 중에 중국의 주식 알리바바, 바이두가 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동안은 삼 년 동안의 그 아주 무서운 봉쇄, 도시 봉쇄로 인해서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. 그런데 지금 삼 년 만에 완전히 풀렸습니다. 앞으로 중국, 미국보다 유럽, 중국, 인도, 우리나라, 베트남이 미국보다 몇 년간, 올 일 년간뿐만 아니라 몇 년간 수익률이 더 날 것이다 하는 그러한 리포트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코덱스 팡플러스 하나만 있었던 것이 지금은 미국 tech top 텐까지 또 나왔어요. 또 앞으로 어떤 조-, 좋은 종목이 아니면은 ETF 새로 상장을 해도 눈길을 끌지 못할 것 아닙니까? 그러니 현재 나와 있는 상장되어 있는 이티에프들보다 정말 구성 종목을 더 잘 짜맞춘 그러한 이티에프들을 개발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 우리는 지금 생각을 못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런 기업들에서 코덱스나 또 타이거나 그 외에 뭐 에이스나 또 소울이나 이런 데서 계속 좋은 종목들을 만들어내면 저는 여러분들께 또 이것을 또 소개를 할 것입니다. 현재 이 에이스 반도체 보면은 현재 만 원 시작해서 구천 원대까지 떨어졌죠? 많이 떨어졌어요. 그런데 만 팔백십오 원으로 요즘에 상승하는 거 보면 삼성전자보다 필바나보다도 오히려 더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것이 있습니다 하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. 여러분 이거 꼭 해야 돼요. 이거 안 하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했다가 떨어지죠? 그럼 또 막 비난받아요. <laughs> 그러려면 투자하지 마세요. 제가 정말 꼭 부탁을 드려야 되겠어. 여러분, 여러분들은 안 그래요. 근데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은 우리 실린 가족이 아니라 지나가는 사람이다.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요. 또 뭐 악성 댓글, 저는 그런 거에 안 흔들려요. 그거는 그 사람의 생각일 뿐이에요. 그런 그 수많은 사람들의 그 생각에 제가 좌지우지할 것 같습니까? 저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. 투자를 하게 되면 누구 말만 듣고 그냥 무조건 막 사. 그리고 당장 돈 벌 것 같아. 주식 투자 그거 아니에요. 또 주식은 그렇게 해서 돈, 돈 버는 게 아니에요. 오래 걸려요. 지금 주가 떨어졌다고 팔아요. 주가가 떨어졌다고 왜 팔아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들은 정말 이제 마인드 거의 다 제대로 지금 정립이 되어 있는 분들이에요. 근데 주가 떨어졌다고 막 속상해서 무서워서 팔아버려요. 주가 떨어지면 그걸 잘 잡고 있어야지. 그걸, 그리고 타이밍을 맞춰서 더 떨어지면 살 수 있어요. 그런 분들은 파세요. 근데 그런 거는 쉽지가 않거든요. 그 타이밍 맞추는 것은 한 번은 성공할 수 있지만 두 번, 세 번은 계속 성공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 지금도 계속 매수하죠. 그런데 분명히 여윳돈이죠. 당장 써야 될 돈, 몇 달 후에 써야 될 돈 아니죠. 더군다나 빚낸 돈은 더더욱 아니죠. 분명히 여윳돈일 것입니다. 그 여윳돈으로 적어도 삼 년 이상 묻어도 되는 돈, 저는 이걸 얼마나 강조합니까? 근데 주가 떨어지면 왜 팔아요? 주가 떨어지면 왜 남을 비난합니까? 나, 내 탓이 아니라 남 탓으로 생각해요. 주식 투자야말로 내 돈 내산이거든요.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<laughs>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지나가는 사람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 보면 주, 어, 조건을 보면 과거에는, 어, 반도체 투자 그러면 옛날에는 삼성전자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재작년에 필반나 나왔죠. 또 작년에 두 달 전에 또 에이스 이 글로벌 반도체 또 나오죠. 또 모르죠. 앞으로 또 더 좋은 게 나오게 될지. 그래서 저는 개별 종목보다는 이렇게 필반나나 에이스 반도체, 필반나 삼십 종목보다는 에이스 반도체는 top 아홉 종목에 플러스 삼성전자까지 이러한 종목들이 좀 더 나리라 생각을 해서 소개를 하니까 결국에 결정은 각자 본인 몫.